안녕하세요, 논두렁입니다. 여기는 예산 대흥동 대흥관아입니다. 자, 의좋은 형제 달팽이 미술관. 의좋은 형제 잘 아시죠? 그 교과서의 유명한 이야기죠. 형과 아우가 밤새 서로 볕단을 집에 날라주고 일단 형제 우애를 나타내는 의좋은 형제 공원, 그리고 그 교훈이 삼아 있는 예산 대흥관아입니다. 자, 대흥관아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참, 예산 이성만 형제 효제비가 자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연산군 1497년 3년에 이순 형과 아우, 유명한 일화죠. 자, 옆에는 마을. 보호수가 참 멋지네요. 저 까치집이 있고 관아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흥선대원군 척화비. 척화비가 뭔지 알죠? 외세에 대해서 강력하게 투쟁할 것을 주장하는 척화비. 우리나라 곳곳에 많이 있죠? 자, 그리고 옆에는 자, 화령옹주 태실. 화령옹주. 자, 예산하면 추사 고택이 기억나시죠? 자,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그 외할아버지가 영조대왕, 증조부인 김한신의 조카 며느리가 된다고 합니다. 정조지기, 정조, 영조, 정조, 왕가하고 관련되어 있네요. 화순옹주, 화령옹주, 화령옹주 기억하세요. 척화비. 자, 그리고 여기는 멋들어진 항아리가 있네요.
여기는 산 너머 남촌이라는 드라마 촬영지로 주변 한옥 장독대에서 시골 종갓집의 모양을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부두라고 장독대가 아주 멋지네요. 네.